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죽고, 죽고 명령수행. 어, 나쁘지 않다니까요, 이거? 아씨.
수호자의 위력을 눈앞에서 보게 되고
쌍입해 가라!
전투가 곧 시작돼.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아니, 이십 레벨 되면은 그 저불 생겨가지고 안 땡겨져요.
이렇게 함께 싸우는 게 나도 썩 내키진 않아.
<laughs> 이십까지 존버해. <laughs>
전투 시작까지 십 초. 오, 사, 삼, 이, 일. 임무 승인!
오케이. 더블유 크로미. 평태, 아, 평라툴. <clears throat>
특공대에 나가신다.
왜 나만 때려, 줄준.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갈고리 살짝 조심하고. 두 명이니까 무리하지 맙시다. 예, 여기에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안 돼! 아이!
적에게 당했네.
<laughs> 아, 무리하지 말라며! <laughs> 아, 최단 상한인데, 이거? 아, 그럼 곤란한데?
자, 과거는
근데 대학하가 안 와서 이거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어, 혀, 혀 뭐지?
아플 겨를도 없을 거야.
잘 숨었다.
자, 남자.
아, 일 스택은 괜찮아요. 일 스택은 괜찮아.
지금 그쪽으로 이동 중.
특성을 선택해봐.
바로 그거야. 우리가 해냈어. 금방 도착한다. 아픈 자를 없앨 거야. 얼마든지.
이제 괜찮을 거야.
이거 신세를 졌고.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음.
바로 그거야. 우리가 해냈어.
까비. 호응 거리가 안 돼요.
얼마든지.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우리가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혀 나이스. 힐 한 번만요. 아유, 아, 너무 앞으로 갔나 이거? 아, 확실하게 잡으려고 갔는데. 아, 이게, 아, 너무 갈렸는데 이거 난리 났다. 아이고,
얼마든.
뭔가 이득 봐야 될 상황에서 손해를 너무 많이 봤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있어 보세요. 있어 보세요.
벌집으로 만들어주지.
빠닥. 난 믿고 있어. 아, 믿고 있었는데.
해줘서 고마워. 아주 좋아.
음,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
벌집으로 만들어주지.
잘 땡겼는데.
좋아.
아우! 아, 잘 살렸다. <laughs>
하하하, 좋아.
휴.
명중이야.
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자, 탈게요.
조종수와 피스톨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
사실 제가 타면 좀 안 되긴 하는데.
바로 위로 가겠습니다. 꽝. 잡아줘! 그렇지! 어디 스택 쌓으려고! 참교육.
수호자가 파괴했다. 흥미롭군.
이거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도우러 가지.
나이스 궁극기. 자, 잃어버린 스택 복구합니다, 이제.
계속 압박하자고.
이거 한 번 잃을 때마다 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스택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처음보다 약해요. 사십 스택이 돼야 지금 그거거든요.
믿어라.
사십 스택 되면 처음이랑 똑같은 거예요. <laughs> 오케이. 위험핑 찍혔으니까 아예 가질 마. 돌아가.
실력 좋네. 이제 난 은퇴해야 되나?
얼마든지. 뜨거운 맛을 보여.
이제 괜찮을 거야.
여기 이렇게 있어야 혹시 모를 갈고리에 안 맞죠? 어, 여기서 갈고리에도 살 것 같긴 한데.
바로 그거 우리가 해냈어.
네, 최 누더기가 지금 bottom이라. 아직 두 개 남긴 했어요. <laughs> 아직 두 개 있긴 해.
아주 좋아.
아, 스택 쌓고 싶어.
특성을 골라.
어? 어, 이걸 먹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이제부터 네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 왕도 이런 걸 만들어줄 수 있을지 모르겠고.
아드레날린.
단말기를 하나 더 준비하겠다.
누더기 미드 쪽. 근데 누더기가 지금 먹기가 없어서 딱 갈고리밖에 없거든요.
자, 남자.
필패까지 깔았네 우리.
적성 단말기가 작동한다. 단말기를 수호자를 가동시켜라.
아! 아, 스택 욕심, 씨. 제발 잡아줘. 아. 이거 비상이다. 이거 진짜 비상이다. 이거 아예 한 번 더 죽어가지고 부담감 없이 <laughs> 부담감 없이 싸워볼까? 명령수행까지 가가지고
아주 좋아.
죽지 않는 레이너가 아니라 죽는 레이너인 거죠. <laughs> 노선 변경해?
생명력을
아, 아, 후원 감사합니다. 이거 조금 이따 들을게요. 자, 게임 중에는 영도를 안 튀기 때문에. 근데 어떤 브금인지는 다 알았고. <laughs>
나쁘지 않은데.
살짝 빼고.
이거 신세를 졌고. 여긴 계속.
오, 블랙 맞을까봐 무서운데? 데하카가 bottom에서 이득을 충분히 보고 있거든요.
요새 파괴.
아, 좀 집중합시다.
새로운 특성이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다시 안 돌아오냐? 오케이, 저건 죽었고. 돌아올 건 알고 있었어요.
바뀌지 않은 희생.
아, 안되겠다. 못 따라가겠는데?
얼마든지.
아, 너무, 아, 이거 깊다고 하기도, 아, 이게 저희 뒷라인이 죽어가지고 물려서.
교전 개시.
디아랑 데아카는 해줄 만큼 해준 것 같은데, 애초에 저희가 먹기로 시작된 그거라 좀 불리한 건 어쩔 수 없죠. 아, 근데 괜찮았는데. 오, 쉣!
좋아.
와, 이게 땡겨져?
쓸게요.
아,
가는 중이다.
싸워봅시다.
적대적인 수호자를 상대해.
이거 근데 진짜 진지하게 명령수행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가능하다면 파괴.
그러니까 죽는 거를 좀 부담을 덜하고 저거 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아군 요새가 무너졌어.
그러니까 어차피 물릴 거면 제라툴 압박이 지금 더 심해질 건데. 아, 저 명령수행 특공대나 찍을까 그냥.
이렇게 해보자.
여기까지. 어? 씨.
이거 슬슬
수호자를 한계까지 밀어붙였군. 잘해.
깜짝이야. 먹기가 없었나? 안 누른 건가?
아주 좋아.
아, 이거 근데 치는 거 너무 위험한데.
돌진 앞으로.
근데 이걸, 이걸 쳐야 누더기가 앞으로 나와서 비비거든요, 이제.
예, 이런 식으로 저희가 비비는 싸움은 훨씬 좋기 때문에. 다시 들어와. 안 들어와? 이중 몰래? 불사.
목표 제거.
아우! <laughs>
미안한데 너 죽었어.
어, 잡을만한, 어, 나이스! 혀 너무 잘 걸었고, 나이스! 혀 good.
새로운 특성이야.
아, 고립은 까비. 아, 근데 이거, 오! 아, 이게, 아, 근데 heal pack. <laughs> Heal pack 그냥 깔지. Heal pack 까먹었나 본데? 먹고. 여기에서 이제, 워낙 급박한 상황이었어. 이거 그냥, 아,
후회 없이 해보자고. 얼마든지.
아니, 이거, <laughs> 유튜브가 문제가 아니라, 진짜, 이거 가도 못 버틸 것 같아서 그래요. 어차피 힐량은 조금만 더 해서 있으니까. 지금 딱 괜찮은 각인 것 같아가지고.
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갑시다. 아니, 한타 때 제가 지금 못 살잖아요, 결국엔. 살아있지 못하니까 그냥 빨리 죽고 나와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때가 됐다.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
아, 먹기 분당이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죽고, 죽고, 명령수행. 이거 나쁘지 않다니까요, 이거?
이연.
아니, 히페 한 번 더 뿌리는 게 진짜 킹뿌지 않아. <laughs> 킹뿌지 않아.
자, 과거는 과거일 뿐. 거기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나만 믿으라고.
아, 줄진 근데 너무 세다. 굴레 슬슬 돌았을 것 같은데.
거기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계속 압박하자고.
뭐야, 왜 안 먹어?
거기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라툴 지금 나왔고.
나만 믿으라고.
상대 나갔거든요? 어, 긴장돼.
나 지금 저승 문턱까지 와 있다고.
아.
교전 개시.
<laughs> 씨, 딜 뭐냐?
제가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 씨.
수호자의 위력을 눈앞에서 보게 되고.
땅잎에 가라! 아, 근데 교환이네, 그래도. 어! 오! 오, 나쁘지 않은? 아, 조, 조금 나쁜 것 같긴, 아니야, 아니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이걸 살려! 와, 나이스. 와, heal pack! 와, <laughs> 씨. 핑퐁 뭔데?
네, 누가 질질 났는데.
와, heal pack, 지.
남자다.
지원을 요청.
Heal pack 오졌다. 아나, 아나도 지렸고.
내가 도우러
길막 중이거든요? 오. 저랑 줄진 동시에 죽었는데 제가 훨씬 빨리 왔고.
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아, 효과비?
치료제 투여했다.
얼마든 치료해줘서 고마워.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나쁘지 않아! 어, 어, 힐 해갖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페리온 뿌리고 죽으면서 히페리온 한 번 더 뿌리고, 그러면 <laughs> 히페리온의 야마토포, 나, 야마토포가 두 배가 되고 <laughs> 팔 데스 했어, 씨. <laughs> 야, 이게 빨리 살아나서 빨리 오니까 데스수도 겁나 늘어나네. <laughs>